네, 빨자입니다. 네, 쏘닉스 KB증권 네, 청약이 끝났죠. 네, 비례는 가진 돈만 일부 청약을 했고요. 네, 균등은 다 했습니다. 네, 수수료가 발생 안 하더라고요. 네, <laughs> 왠지는 자녀 계좌 제외하고 나머지 분 다 우대 계좌라 가지고 네, 수수료가 발생 안 하더라고요. 저는 뭐 25,000주만 청약을 했고요. 뭐 마이너스 최대한 안 쓰고 청약 건수는 17만 건 정도 나왔고 2.63이죠. 63% 확률로 두 주식이고요. 비례 한 주는 네, 580만원 나왔습니다. 네, 1547이죠. 2.6조 정도 나왔는데 한 2.4조, 3조 정도 예상을 했는데 그보다 조금 더 많이 들어왔죠. 후반으로 갈수록 조금 더 들어온 느낌이 있고, 뭐 대부분 뭐 가진 돈만 했을 거라고 예상이 되고, 한 30%만 오르면은 손익 분기점이고, 파킹 통장은 15.4% 네, 세금을 내야 되지만은 네, 주식으로 수익을 내면 15.4%를 안 내니까 <laughs> 네, 그런 부분도 사실 좀 있고요. 마이너스 통장은 한 6.5% 정도 나오더라고요. 최근에 갱신이 지난달인가 되면서 네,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. 5% 후반대였는데 마이너스 통장을 써서 하기에는 사실 좀 부담스럽죠. 네, 한 1억 마이너스 통장을 4일 동안 쓴다 그러면 한 7, 8만 원 이자가 나오니까 파킹 통장 이상의 내 수익은 줄 거라고 생각해서 네, 청약을 했고요. 상장일은 11월 7일이고 네, 추가로 배정이나 네, 하격이 나오면은 또 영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